오늘 특별 새벽 기도에 나오신 여러분들 위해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복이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은 권능의 왕 예수, 권능의 왕 예수라는 제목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이 사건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 말씀은 정확하게 금요일 새벽 또는 한밤중에 바로 이른 새벽에 일어났었던 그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신 후에 아버지여 이 잔을 내게서 멀리하옵소서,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이 놀라운 승리의 기도를 하신 후에 이제 주님께서 산에 내려오시는 중에 있었던 사건입니다. 예수님을 배신해서 은 30에 팔아먹은 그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체포할 수 있도록 군인들에게 신호를 준 모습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읽은 본문은, 오늘 읽은 이 마가복음의 이 본문은 읽으면 읽을수록 참 속상합니다. 어찌 보면 우리 예수님께서 너무 어리석어 보일 정도로 배신을 당하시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군인들은 검과 몽둥이를 들고 쳐들어왔습니다. 가룟 유다는 가증스럽게 예수님께 입맞춤으로 이 사람이 예수이니 잡아가라고 신호를 주었습니다. 또 그 덕에 군인들이 감히 예수님에게 손을 대어서 잡았습니다. 물론 제자 중 베드로가 칼을 들어 제지하려고 했지만 칼을 또 잘못 휘둘러서 대제사장의 종을 쳤는데 그 귀가 떨어졌습니다. 그리고는 예수님은 겨우 하시는 말씀이 너희가 내가 성전에 있을 때는 못 잡아가더니 비겁하게 이렇게 몰래 나를 잡아가느냐, 이 정도의 말씀을 하십니다. 마치 대원군이 그 청나라 장수 그 오장경에게 납치되어서 텐진으로 끌려가는 것처럼 너희가 치사하게 나를 이렇게 납치하느냐, 그런 모습처럼 비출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은 힘없이 납치되셨고 제자들은 뿔뿔이 흩어졌다는 것이 오늘 그 마가가 보고하는 예수님의 체포 장면입니다. 저는 이 본문을 읽을 때 참 이 마가복음에 있는 내용을 읽으면 읽을수록 참 속상한 거예요. 굉장히 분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어이없게 당하셨는가? 예수님께서 어이없게 왠지 힘이 없어서 당하셨다고 생각하니까 이 보여지는 마가복음에 보여지는 내용은 좀 이렇게 당하셨다는 느낌이 드니까 죄송스러운 마음도 있고 하나님으로서의 권위가 좀 손상되는 것 같아서 마음이 더 안타까웠습니다. 그러다가 우리가 오늘을 읽지는 않았지만 요한 사도가 기록하고 있는 그 비하인드 스토리, 숨겨진 사건의 전모를 읽으면서 역시 우리 예수님이야, 능력의 왕, 권능의 왕 예수님이야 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읽은 성경 첫 부분을 보시면 가로 안에 그 성경 구절이 이렇게 적혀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병행구라고 하는 다른 복음서의 이 사건에 대해서 동일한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 장을 소개하는 것입니다. 거기 보시면 요한복음 18장 2절부터 11절까지라는 그게 나오지요. 여러분 그 요한복음 18장 2절부터 11절까지 그 12절까지 이렇게 라고 나오는데, 여러분 거기를 보시면 그 내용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훨씬 자세하게 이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데 요한복음 18장 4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그 당할 일을 다 아셨다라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는 그 예수님은 다 아셨어요. 그리고는 누구를 찾느냐라고 물으셨고 그들이 나사렛 예수를 찾는다라고 했을 때 이때 예수님께서 내가 그니라, 내가 그니라 라고 그렇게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그니라. 이 말을 헬라어로는 ἐγώ εἰμι라는 말인데 나는 나다, 나는 나다 이런 표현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메시아성을 선포하기 위해서 쓰여지는 표현인 것입니다. 이 표현은 마치 모세가 불타는 떨기나무에 오신 하나님과 대화할 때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 내가 누가 보냈다라고 말하면 좋을까요? 이렇게 질문했을 때 하나님께서 직접 하셨던 대답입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영어로는 I am who I am. 이 말씀과 유사한 표현을 지금 예수님께서 하셨던 것입니다. 나는 내가 바로 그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권위 앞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 요한복음 이 18장 6절을 보니까 그 군인들이 물러가서 땅에 엎드러졌다 그랬습니다. 물러가서 땅에 엎드러졌더라. 그때 베드로가 칼을 빼들어 대제사장의 종의 귀를 베어 버렸고 예수님은 그런 베드로를 말리시면서 내가 이 잔을 마셔야 한다며 기꺼이 잡히셨다는 것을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고난은 당하신 것이 아니라 당해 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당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세 가지로 간단하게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 예수님은 아시면서 당하셨습니다. 아시면서 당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다 아셨습니다. 가룟 유다가 배신하여 은 30에 팔아먹었다는 것도 다 아셨습니다. 그래서 가룟 유다에게 최후의 만찬을 하실 때에도 몇 번씩 경고를 하셨습니다. 너희 중에 나를 파는 자가 있다. 회개하라고 계속 경고하셨습니다. 차라리 그는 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뻔했다라고 말할 정도로 그렇게 경고하셨습니다. 그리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밤새도록 기도하셨던 것도 십자가의 고난을 아셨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잘 아셨기 때문에 기도하신 것입니다. 하나님 이 잔을 내게서 멀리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요한복음 18장 4절에서 예수께서 그 당할 일을 다 아시고 나아가 이르시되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어리석으셔서 세상 말로 그 세상 표현으로 멍청하여 당하신 것이 아니셨습니다. 제자가 스승을 배신할 정도로 세상이 험악한 것을 모르시는 하늘나라 왕자님이 인간에게 무슨 그 뒤통수를 맞으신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 하시면서 그 모든 고난을 다 하시면서도 그 길을 가셨습니다. 그렇게 볼 때 예수님의 고난이 얼마나 더 감사하게 우리에게 와 닿는지요. 우리 주님은 알면서 가신 것입니다. 다 하시면서 그 고통을, 그 아픔을, 그 괴로움을 다 하시면서 그 예수님은 그것을 다 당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흔히 그런 말을 합니다. 어머니의 사랑이 대단하다고. 자식을 낳을 때 입에 수건을 악물면서 아기 낳는 고통을 겪으면서도 또 둘째를, 셋째를, 넷째를 낳아주셨습니다. 왜 그럴 수가 있어요? 요한복음 16장 21절에 그런 표현이 있지요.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의 마음이 이와 같은 마음이 아니셨을까요? 그래서 어머니의 사랑을 하나님의 사랑의 그림자와 같다라는 말을 하는가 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사람이 구원받는 기쁨에, 우리들이 구원받는 기쁨에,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이 예수님으로 인하여 구원받는 그 기쁨에 그 고난과 고통을 기꺼이 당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이것이 감사한 일입니까? 우리 두 번째로 예수님은 힘이 있으시면서 당하셨습니다. 힘이 있으시면서도 당해 주셨습니다. 저는 이 부분이 너무 감격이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 힘이 없으셔서 당하셨다고 하면 그 은혜에 그래도 감사는 하겠지만 약간은 신뢰가 경감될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능력도 없으시면서 인간을 구원한다고 하셨는가? 감사는 하지만 참으로 내가 따르고 의지하기에는 뭔가 그 2% 부족한 신이다라는 이런 마음이 살짝 들 것입니다. 근데 우리 주님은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말씀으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으로서 이미 태초부터 그 모든 창조 사역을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바로 이 순간 베드로가 칼을 빼어들어 제사장의 종의 귀를 떨어뜨렸을 때 칼을 가지는 자는 칼로 다 망하느니라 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6장 53절에는 이 내용이 더 이렇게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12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예수님은 12군단의 천사를 부르시려면 바로 이 순간에, 지금 체포되시는 이 순간에 부르실 수 있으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럴 수 있는 능력을 갖고 계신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군대 귀신도 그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에 벌벌 떨면서 수천 마리의 돼지떼 속으로 들어가서 몰살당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내가 바로 그니라라고 하셨을 때, 에고 에이미라고 하셨을 때 군인들이 뒤로 물러나 엎드려졌던 것입니다. 여러분, 군인은 그야말로 군인입니다. 여러분, 군인은 사람이 아니에요. 군인입니다. 귀신을 봐도 담대하도록, 죽은 시체를 봐도 악하고 소리를 지르지 못하도록 그렇게 담력 훈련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오죽하면 상대방이 시퍼런 칼을 들고 죽이겠다고 달려들어도 함께 맞서서 빼들고 싸우겠습니까? 여러분, 그게 보통 마음이겠어요? 여러분, 누가 칼 들고 쫓아보세요. 도망가지. 그렇잖아요. 칼 들고 쫓아오면 도망가는데 군인은요, 저쪽에서 시퍼런 칼을 들고 휘두르면 같이 칼 빼들고 같이 싸우잖아요. 왜 그러겠어요? 그렇게 훈련을 받은 거예요. 그렇게 강하게 훈련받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의 이 한마디에 뒤로 물러나 엎드려졌다 그랬습니다. 내가 바로 그 사람이다. 그랬더니 그 말에 억 하고는 뒤로 돌아서 퍽 하고 엎드려진 거예요. 여러분, 이게 말이 돼요? 여러분, 이 예수님의 신적 권위 앞에 엎드려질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물론 예수님의 몸에서 무슨 신비한 광채가 광선이 삥 하고 나와서 그 사람들이 그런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그 권위 앞에, 하나님의 아들의 그 권위 앞에 그 군인들이, 그 담력 있는 군인들이 뒷발질을 하면서 앞으로 꼬꾸라져 엎드리는, 여러분, 그런 우리 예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얼마나 멋있으세요. 저는 이 장면이 너무 좋아요. 저는 이 장면을 읽을 때마다 와우, 우리 예수님 너무 멋있으시다, 그런 마음이 저절로 드는 것입니다. 그런 주님이 당하셨습니다. 아니, 정확히 표현하면 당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심지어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하시며 스스로 죽어주셨습니다. 예수님 스스로가 생명의 끈을 놓아주셔서 인간의 모든 죄값을 대신 치러주셨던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더 감사합니다. 저는 그래서 우리 주님이 더 좋습니다. 저희 아버님께서 늘 노래처럼 하셨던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 이북분이라서 그러셨는지 아니면 독립운동하셨던 할아버지의 영향이었는지, 은이라 강한 자에게 강하고 약한 자에게 약하거라. 늘 저희 아버님 그 말씀하셨는데, 여러분, 예수님이 바로 그런 분 아니셨는지요? 인간은 예수님 앞에서 모두 약한 존재입니다. 설령 칼과 뭉치를 들고 달려오는 인간들도 그들이 사단병력으로 달려온다고 할지라도 예수님 앞에서 그들은 약한 존재입니다. 그들은 구원받아야 될 존재입니다. 그들은 용서받아야 될 존재입니다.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님은 그들을 향해서 정말 그 다 하셨기 때문에 힘이 있으셨으나 당해 주신 것입니다. 바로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바로 그 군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바로 베드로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바로 우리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힘이 있으셨으나 당해 주신 예수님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세 번째로 예수님은 순종하심으로 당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상황에 처하게 되자 그래도 용기를 내었던 제자가 있었지요. 베드로였습니다. 내가 죽을지언정 주님을 배신하지 않겠습니다 말했던 베드로가 그래도 처음에는 용기를 전혀 안 낸 것은 아니었습니다. 물론 그 용기가 너무 무서워서 자기도 정신없이 휘둘렀던 칼이었겠지요. 아무튼 그 덕에 말고의 귀가 잘려나갔습니다. 그때 우리 주님께서 칼을 휘두르는 베드로를 말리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8장 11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베드로더러 이르시되 칼을 칼집에 꽂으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이미 예수님은 이 갈등을 전날 밤에 결론을 내리셨습니다. 이 잔을 멀리하게 하옵소서. 얼마나 간절히 기도하셨으면 땀방울이 떨어진데 핏방울같이 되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결론이 있었습니다. 마가복음 14장 36절을 보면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 바로 어젯밤에 우리가 잠자고 있었던 바로 그 시간에 예수님은 이 기도를 하신 거예요. 하나님과 이 기도를 가지고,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씨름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결론은 순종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원대로 하시옵소서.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순종함으로 사셨습니다. 십자가의 고난은, 고난주간에 예수님께서 겪으셨던 모든 고난은 순종하심으로 당하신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인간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대신 갚아주시기 위해서 그 고통, 그 고난을 다 감당하셨습니다. 심지어 예수님께서 힘들어하실 때 사람들 중에 쓸개딴 포도주를 예수님께 주어서 마시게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것을 마시면 그 쓴맛이 일종의 마취제 역할을 했던 것 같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그렇게 마취제로 그것을 썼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 맛을 보시더니 그것조차도 거부하셨습니다. 왜요? 그 죄악의 고통을 고스란히 당하시기 위해서 그저 마취제를 먹고 몽롱한 채 슬쩍 넘어가시는 것이 아니라 고스란히 철저하게 모두 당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죽어주셨습니다. 여러분, 그보다 더 큰 순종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님들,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결론은 이것입니다. 오늘 고난주간 바로 그 금요일 새벽에 이 예수님이 체포되셨던 이 현장은 힘없는 지도자의 어리석은 지도자가 일방적으로 당하였던 그런 현장이 아닌 것입니다. 그 현장은 권능의 왕께서 스스로 고난을 고통을 당하시는 현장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권능은 휘두르라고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힘은 휘두르라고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힘은 순종하라고, 순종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라고 주어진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그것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그렇게 사셨습니다. 아니, 철저하게 십자가 위에서 그렇게 죽어 주셨습니다. 누구를 위해서요? 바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우리의 죄값을 대신 갚아주시기 위해서 그렇게 비참하게 죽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고난주간 예수님께서 체포되시는 이 장면을 통해 우리가 한 가지 사실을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어떤 모습으로 섬겨야 될 것인가? 내가 교회에서 주님 섬긴다고 섬기는데 군림의 자리가 아니라 섬김의 자리에서 있는 것이 여러분 속상하다고 느낀 적은 없으셨는지요? 내가 이만큼 힘 있는데, 내가 얼마든지 큰 소리 낼 수 있는데 내가 왜 이렇게 억울하게 당하기만 해야 되는가? 여러분, 혹시 그런 마음으로 속상해 하신 분은 없으십니까? 여러분, 당하십시오. 여러분, 당합시다. 당하라고 하나님은 힘을 주신 것입니다. 그 힘은 군림하고 저항하고 휘두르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그 힘은 견디라고, 끝까지 참고 끝까지 견디라고, 순종하라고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그렇게 사셨습니다. 권능의 왕이셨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실 망정 그는 당당하게 그렇게 죽어주셨습니다. 그는 권능의 왕으로 우뚝 서 계셨습니다. 그의 죽음은 패배가 아니라 실패가 아니었습니다. 그의 죽음은 오히려 사단 마귀를 벌벌 떨도록 만드는 승리의 죽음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사야 사도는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이사야 53장 5절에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여러분, 그 고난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었습니다. 그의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었습니다. 그의 고난, 예수님의 고난, 그 당하신 그 징계와 채찍에 맞으신 그 모든 것들은 여러분, 그의 살이 찢겨나간 것이 아니라 우리가 나음을 얻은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의 살이 찢긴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나음을 얻은 것입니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고통 속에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우리가 평화를 누리게 되는 그런 놀라운 능력이 나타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은혜입니다.
여러분, 이제는 그 은혜를 받은 자로서 우리 그 이상의 삶을 삽시다. 권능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서 우리가 순종을 통해 하나님의 큰 뜻을 이루어 드릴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오늘 말씀 생각하시